어, 특검의 전방위적이고 무차별적인 압수수색이 도를 넘고 있습니다. 어, 지난주와 지지난주에 어, 우리 당 국회의원 네 분에 대한 압수수색이 진행이 되었고 또 종교 지도자에 대한 압수수색도 진행이 되었습니다. 어, 특히 한 목사님의 경우에는 본인이 자택에 없는 상황에서 본인에게 전달하지 말라고 하면서 사모님만 계신 집에 강제로 들어갔던 사례도 있습니다. 지난주 이어진 압수수색이 금일 아침에는 개혁신당의 이준석 대표에 대한 압수수색으로 이어졌습니다. 정당 대표가 전당대회에서 선출된 직후에 압수수색이 이루어진 점에 대해서 국민과 함께 분노하고 있습니다. 특검의 압수수색은 정도를 지키시기 바랍니다.
대표님, 그 전직 홍준표 대표가 지난 대선에서 신천지 좀
제가 얘기할게요.
의원님, 저 홍준표 대표가 이 신천지 등 조직적인 대선 개입 이런 거 좀 증언하고 있는데 사실 여부 좀 확인하셨는지, 그리고 지도부가 좀 어떻게 평가하시는지 좀 여쭙겠습니다.
제가 아주 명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신천지가 가입했다는 증거는 없습니다. 단지 이만희 뭐랄까 그분의 언론 말에만 지금 의존을 하고 있지요. 그리고 제가 그거를 조사해봤습니다. 이십일 년도에 총선이 있었더라고요. 그 당시에 당원이 가입 인수가 민주당은 팔십만 명, 그중에 책임 당원이 사십만 명이 늘어났습니다. 저희 당의 경우는 오십팔만 명이 늘어났고 책임 당원 이십육만 명이 정확하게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 이준석 당대표였죠. 그래서 우리가 총선이 되면 언제든지 당원 신규 가입 모집을 하고 책임 당원들에 대해서도 저희가 적극 우리가 장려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그런데 지금 이준석 그 전 당대표가 그 당시에 얘기하, 자기가 살펴봤을 때 특정 지역이나 특정 세력으로 한 거는 포착되지 않았다, 이런 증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건에 대해서는 갑자기 인원수가 이십육만 명 책임당원이 뭐 늘어나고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민주당도 똑같이 우리보다 더 늘어났습니다. 이걸 갖고 추적하기는 실제로 어렵고 근거 없는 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또 추가 뭐 질의 있습니까?
그리고 어제 민주당 전당대회 토론회에서 박찬대, 정청래 두 후보분이 모두 국민의힘과는, 국민의힘과는 협치가 없다, 내란 종식이 우선이다 라면서 좀 야당의 선명성을 강조했는데 이건 좀 어떻게 보셨을까요?
제가 논평도 냈는데요. 당대표 선언을 하면서 왜 야당을 끌어들이면서 꼭 그렇게 개딸들한테 강한 이미지를 보여가면서 당대표를 해야 되는 이유가 뭘까요? 실력으로 정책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그 오늘 송언석 의원께서 개혁신당 이야기 하신 이유가 좀 특별히 있을까요? 다른 당 얘기보다는.
지금 뭐 꼭 개혁신당을 꼭 집어서 하셨다기보다는 지금 특검이 너무 상식 이하로 벌어지기 때문에 그거를 얘기를 하신 것 같습니다. 지금 아시다시피 저희 당 뭐 또 뭐 윤상현 의원 특검 들어가서 어제 조사도 받으시고, 그리고 뭐 해당 없는, 사실 의원실하고 아무 관계가 없는 일들임에도 불구하고 의원실 집 압수수색하고, 그 다음에 종교 탄압하고, 또 더 나아가서 이제 개혁신당 자기와 뜻을 같이 하지 않는 사람에 대해서는 이렇게 무자비하게 압수수색하는 것에 대해서 저희가 경고를 드립니다. 그래서 아마도 하지 않으셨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됐지요? 네.
씨비에스 박희영입니다. 그 지도부에서 전한길 당원 가입 관련해서 뭐 좀 적절한 조치를 해달라 이런 지시도 있는 상황에서 장동혁 의원이 그 전한길 씨 등 주도하는 토론에 대해서.
아, 그거 제가 오늘 아침에 또 확인했습니다. 지-, 거기 전한길 거기에 나가시는 거 아닙니다. 아니고 보수 유튜버들이 한 네다섯 명이 모여서 연합으로 이번 대선 후보자들에 대한 토론회를 갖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전한길 씨 유튜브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김문수 전 후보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는 언론인들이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